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닥터초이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호흡기 관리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한국의 여름은 고온 다습합니다. 장마가 길어져서 비가 많이 오게 되면 습도가 많이 올라가죠. 그러면 실내에 곰팡이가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삼장법사와 함께 여행을 하는 저팔계도 여름철만 되면 비염 증상이 심해져서 고생을 한다고 하는데요. 한번 들어볼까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젠 내 이름 말 안 해도 다 알고 계시겠죠? 그래도 한 번 더 얘기해야지. 내 이름은 그 이름도 유명한 저팔계. 저는 여름만 되면 재채기, 코막힘, 콧물이 주르르르르르 미치겠어. 꽃가루 날리는 봄, 가을에도 안 그러는데 이거 왜 이런 거죠? 지저분한 사오정가 다녀서 그러나?
아니, 저팔계 형님 왜 남 탓을 하고 그래요? 형님이 맨날 먹고 안 씻어서 지저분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닥터초이, 딱 부러지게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저팔계의 여름철에 심해진 비염 증상은 곰팡이에 의한 알러지로 생각됩니다. 환기가 잘 되지 않는 공간이 고온다습해진다면 곰팡이가 가장 좋아하는 환경입니다. 곰팡이는 미관상 문제뿐만 아니라 알러지성 호흡기 질환, 알러지성 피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곰팡이가 생기지 않도록 환기에 신경을 써야 하겠습니다. 여름철에는 침구류도 습기를 머금기 쉬워서 매트리스나 베개 등은 세균이나 곰팡이가 쉽게 증식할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면서 땀을 많이 흘리는 경우에는 베개나 이불의 소재가 통풍이 잘 되는 것으로 하고, 침구는 삼, 사일에 한 번 햇볕에 말려주고 이 주에 한 번씩은 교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환기가 잘 안 되는 곳은 공기청정기와 제습기를 이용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너무 더운 여름철 날씨에는 실내에서 주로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면 하루 종일 실내에서 에어컨 바람과 함께 생활하게 됩니다. 에어컨에는 실내 먼지가 많이 축적되고 레지오넬라 균에 의한 호흡기 질환이 잘 생깁니다. 에어컨 필터는 이 주에 한 번씩 세척을 하고요. 햇볕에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 주기적인 에어컨 청소에도 신경을 써야 하겠습니다. 에어컨을 켜더라도 하루에 세 번 이십 분씩 창을 열어 환기를 하고 식염수를 이용해서 이제 코 세척을 하게 되면 코 속의 염증도 줄어들고 코 점막의 습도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밖에 여름철에도 한국은 황사나 미세먼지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미세먼지가 많은 날은 가능한 외출을 삼가하고 마스크 착용하는 거 신경 쓰셔야 합니다. 끝으로 열대야가 지속되는 무더운 날씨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와 충분한 수면 그리고 영양 섭취 잘 하셔야 여름철 호흡기 질환과 감기를 예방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